안녕하세요. 파파고의 사장 김괴희라고 합니다. 저희 회사는 착하기 때문에 직원들이 많습니다. 시급은 천구백칠십이 원으로 적당합니다. 구우굴 회사보단 낫죠. 남잔데 왜 목소리가 얇냐고요. 변성기 때 김근육의 머리를 봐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저의 회사를 보러 가시죠. 여기가 바로 저희 회사입니다. 옥상이에요. 저기 저기에 있는 분이 안면근육이에요. 쟤도 제 목소리가 이렇게 되게 한 새끼 중 하나예요. 시발. 내가 왜 이런 곳에 취직했지. 오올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. 그럼 저기로 끌고 가라. 이 점프대는 재밌어 보이지만 직원들이 일을 안 할 시 여기 밑으로 떨구는 곳이다. 그 밑에는 게이가 있다. 마지막 할 말은.